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밸런스 게임을 할 건데요. 인스타그램으로 질문을 받아놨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밸런스 게임이라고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남동생 대 여동생. 여동생. 아 잠깐 다리가 가려워. 아, 모기가 벌써 있나봐요. 짬뽕 대 짜장. 짬뽕. 하루 종일 먹기 대 하루 종일 잠만 자기. 하루 종일 잠만 자겠습니다. 배고픈 건 참아도 졸린 거는 못 참거든요. 시간여행 할 수 있다면 과거 대 미래. 미래를 갔다 와야겠죠? 바퀴벌레 키우기 대 곰도, 급, 곱등이 키우기. 곱등이 가둬놓고 키우겠습니다. 어항에다가. 안보현 대 박서준. 안보현. 족발 대 닭발. 족발. 바나나 우유 대 초코우유. 바나나 우유. 항아리 모양처럼 된 거 그거요. 속눈썹 대 아이라인. 속눈썹. 일주일 동안 머리 안 감기 대 일주일 동안 이 안 닦기. 어, 머리 안 감기. 엽떡 대 신전. 신전. 김고추 덜렁덜렁으로 개명하고 십억 받기. 그냥 살기. 근데 제가 개명을 하면은 정고추 덜렁덜렁인가요? 십억 받겠습니다. 빨간색 원피스에 검은색 가방, 흰색 가방. 흰색이죠. 흰색이죠. 내가 좋아하는 사람 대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. 내가 좋아하는 사람. 친구 가슴에 내 손, 내 가슴에 친구 손. 친구 가슴에 내 손. 추성훈 앞에서 사랑이 때리기 대 사랑이 앞에서 추성이 때리기. 사랑이 앞에서 추성님 살살 때리겠습니다. 이렇게. 집 대 밖. 집. 미지근 핫초코랑 사귀기 대 평생 솔로. 평생 솔로. 바다 대 계곡. 바다죠. 토마, 토마토. 토마토맛? 토. 아, 근데 제가 토마토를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해요. 토맛, 토마토 하겠습니다. 토맛. 아디다스 대 나이키. 아디다스. 소고기 대 돼지고기. 돼지고기. 키 백팔십 대기, 키 백오십 대기, 백팔십 대기. 비율이 좋아지지 않을까요? 백팔십 대면?
백육십 억강 대 백팔십 어족. 저는 억강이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키는 중요하지 않아요. 스프라이트 대 칠성. 칠성. 오이 대 가지. 가지 왜 먹어요? 남동생한테 뽀뽀 백 번 하기 대 삭발하기. 삭발. 야한 목소리로 다정한 말 듣기 대 다정한 말 목소리로 야한 말 듣기. 야한 목소리로 다정한 말. 저녁 대 아침. 아침. 다시 태어난다면 여자 대 남자. 여자로 태어난 거에 대해서 후회한 적은 없어요. 다시 학생 되기 대 결혼하기. 결혼하기. 똥 모양 금반지 대 크롬하츠 은반지. 금반지. 크롬하츠 비싼 거 아닌가요? 금반지보다 크롬하츠가 비싼가? 모르겠어요. 대두지만 큰 눈, 소두지만 작은 눈. 저는 소두 선택하겠습니다. 눈은 성형할 수 있어요. 근데 머리통은 성형을 할 수가 없어요. 미자 대 성인, 성인. 감자 대 고구마, 고구마. 쌍꺼풀 수술 대 종아리 시술. 종아리 시술이요. 귀여워지기 대 예뻐지기, 예뻐지기. 식욕 대 성욕. 종이에 손 베이기 대 발가락 모서리에 찍히기. 발가락 찍히기. 빠르게 대 느리게. 겨털 기르는 현민 대 잘 꾸미는 유병재. 잘 꾸미는 유병재. 남동생 콧구멍에 내 발가락 대 내 콧구멍에 남동생 발가락. 남동생 콧구멍에 내 발가락. 이렇게 맞춰봤어요. 이렇게 맞춰봤, 이렇게 맞춰봤는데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화장이 왜 이렇게 진하냐고요? 아니, 어떤 사람이 진하게도 한번 해달라고 하셔가지고. 설마 오늘 내가 뭐 화장 진하게 했다고 화장 지적하는 사람 어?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끝났습니다. 아이, 오늘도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감사.